우리가 음식을 요리해서 먹을 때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조리법에 따라 영양성분이 파괴되거나 유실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채소의 손질이나 조리 방법에 많은 힘을 들이지 않고 조금만 바꿔줘도 본 재료의 효능을 크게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크게 힘들이지 않고도 채소의 효능을 높여주는 섭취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의 알싸한 맛을 내는 알리신 성분은 살균 작용을 해서 몸속 유해균을 없애고 혈액순환을 돕는 동시에 당뇨, 심장병, 암을 예방하는 효과까지 있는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마늘을 썰거나 갈아낸 뒤 바로 뜨거운 열을 가해서 조리를 할 경우 이러한 알리신 성분이 크게 감소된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알리신을 만들어내는 효소는 마늘의 세포벽이 터져야 활성화되는데 이때 열이 가해지면 바로 비활성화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마늘의 알리신을 최대한 섭취하기 위해서는 잘게 썰거나 간 마늘은 열을 가하기 전에 십 분 정도 효소가 작동을 할 시간을 얻게 되며 알리신을 최대한 섭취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마늘은 기계에 넣어가는 것보다는 마늘을 빻는 형태로 다져버리면 세포가 파괴되면서 알리나아제라는 효소의 작용에 의해 알리신 성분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당근입니다. 영국 뉴캐슬 대학교 연구에 의하면 당근을 잘게 조각내지 않고 통째로 삶아 조리하면 당근을 잘게 썰어서 조리하는 것보다 항암 성분인 팔카리놀이 요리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나 많이 함유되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브란트 박사는 당근을 잘게 썰면 표면 면적이 늘어나기 때문에 조리를 하고 있는 동안 영양가가 있는 성분이 많이 국물로 녹아 빠져나간다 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통째로 삶은 후에 잘게 썰면 영양소와 단맛을 그대로 간직하기 때문에 당근은 모든 면에서 우수한 영양가를 지니게 된다 고 합니다. 여기에 덧붙여 새로운 연구에서는 당근이 가열되면 그 구성이 변화하는 것으로 밝혀졌는데 열이 세포를 파괴하기 때문에 당근의 내부에 수분 보존되는 능력이 상실되지만 항암 성분인 팔카리놀의 농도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는 양파입니다. 많은 분들이 양파의 갈색 겉 껍질뿐만 아니라 살짝 색이 비치는 두 번째 껍질까지 전부 벗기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경우 칼슘은 약 구십팔 퍼센트, 마그네슘은 약 팔십칠 퍼센트 손실된다고 하는데요. 또한 겉껍질에 가까울수록 항산화 성분 케르세틴과 플라보노이드가 껍질 속 알맹이보다 삼십에서 마흔 배가량 많아 세포 노화를 막는 것은 물론 치매 예방, 항염증 효과도 크게 얻을 수 있습니다. 양파 껍질을 모조리 벗기는 것은 깔끔해 보일 수 있겠지만 영양면에서는 크게 손실될 수 있으니 파란색 부위까지는 되도록 같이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표고버섯입니다. 보통은 버섯의 밑동은 버리고 머리 부분만 쓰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하지만 표고버섯 밑동에는 에리타데닌 성분이 풍부한데 에리타데닌은 혈액순환을 촉진해 혈관 기능을 개선하고 당뇨병, 신장병, 담석을 예방하는 역할을 하며 면역력을 높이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는 영양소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밑동도 같이 요리해서 먹으면 식감도 쫄깃쫄깃해서 소고기와 비슷하며 국물 요리를 할 때 찢어 넣어 육수를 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상추입니다. 채소는 보통 보관하기 전에 손상을 입히면 안 되지만 상추의 경우는 예외입니다. 상추는 잎을 찢으면 phytonutrient라는 식물 영양소의 분비를 촉진시킬 수 있는데 이 성분은 우리 몸의 세포를 공격하는 free radical을 억제하여 세포 내 디엔에이 손상을 방지하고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는 항산화 역할을 하는데요. phytonutrient는 오직 식물에서만 존재하는 면역 물질로 곤충이나 박테리아 등의 공격을 막아내고 생장을 돕는데 이것이 인간의 몸에 들어오면 암이나 심장병 등의 질병을 예방하며 노화를 억제하고 면역을 높여주게 됩니다. 상추 잎을 찢게 되면 이에 반응해 phytonutrient의 분비를 촉진시켜서 상추의 항산화제 효과가 두 배로 증가하게 됩니다. 때문에 상추를 보관할 때는 상추에 잎을 찢어서 보관하면 좋은데 다만 이렇게 찢어서 보관하면 부패가 빨라져 금방 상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나 이틀 안에 먹으면 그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항암 효과를 이백 퍼센트 올리는 음식 섭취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꼭 참고하셔서 오늘 영상에 나온 방식으로 드셔보세요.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